안녕하세요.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. 경향 무조건적으로 보험사가 이게 바로 고지 의무라는 것 때문인데요.
마음을 읽어보는 코너 호모 이코노미쿠스입니다.
의학적으로 인과관계가 없다라고 하면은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.
네.
안녕하세요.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요, 제목 그대로 합의금을 어떻게 일억 삼천구백 받았냐, 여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의뢰인의 경우요, 사고 이후에 일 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저희 보상과 배상의 사건을 의뢰한 케이스입니다. 제가 이분을 처음 상담했을 때 뭐라 물어봤냐면요, 왜 이렇게 늦게 맡겼냐 라고 물어봤는데 그분이 하는 말씀이 치료한다고 재활한다고 합의에 대한 생각이 없었답니다. 그래서 중간에 보험사에 연락은 왔었냐 물어보니까요, 처음에는 계속해서 연락이 왔답니다. 근데 지금은 연락 안 온 지 오래됐다고 하더라고요. 보험사가 그렇습니다. 처음에는 이 보상 담당자가요, 실적 맞춘다고 열심히 연락하다가 이 초기 합의 초진 기간이 넘어가면요, 담당자는 어차피 조기 합의에 대한 실적 가점이 없기 때문에 합의에 대해서 그렇게 적극적이지가 않습니다. 자, 저는 상담 시에 금액을 네 가지 경우를 산출을 해드렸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 십자인대 파열이었거든요. 그리고 수술을 했던 경우이기 때문에 네 가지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요, 첫 번째가 구 점 육 퍼센트 영구장애로 약관 기준으로 산정한 금액, 두 번째가 구 점 육 퍼센트 영구장애로 소송가액 기준으로 산출한 금액, 세 번째가 조금 장애율을 높여서 십사 점 오 퍼센트 영구장애로 약관 기준으로 산출한 금액, 그리고 네 번째가 십사 점 오 퍼센트 영구장애로 소송 기준으로 산출한 금액, 이 네 가지를 산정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목표로 보상받아야 하는 금액, 이게 산출되었죠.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겠습니까? 우선 처음에 상담할 때요, 이분 다리 동요도 그게 얼마가 나오는지 제가 한번 흔들어 봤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의사가 아니다 보니까 정확하게 몇 미리가 나온다, 장애가 어떻게 나온다는 정확하게 예상은 안 됩니다. 골절이나 운동각도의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요, 거의 정확하게 장애가 어떻게 나오겠다 예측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무릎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차이의 장애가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예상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저희 보상과 배상에서 객관적으로 의료자문이 되는 병원, 거기서 객관적으로 검사를 해봤습니다. 근데 이 무릎 동요도가 정확하게 오 밀리미터가 나오는 겁니다. 오 밀리미터 이하면요, 사실 장애가 나오기 힘듭니다. 객관적으로 저희가 검사를 했을 때 딱 오 밀리미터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보험사에 강력하게 나가지를 못합니다. 왜냐하면 보험사에서 제가 강력하게 나왔을 때 혹시 안 받아들였다 그러면 우리는 소송을 진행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소송 진행한 병원에서 신체 감정을 받았는데 장애가 안 나와버리면요, 금액이 거의 안 나오는 겁니다. 근데 제가 사실 확신이 있으면요, 보험사에 엄청 강력하게 나가서 모든 걸 다 주장해서 이긴 스타일인데, 검사 결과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원하는 금액 승인 못 받으면 소송하겠다, 강력한 주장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이 뭘까요? 조금 여유를 두고 한 달이나 두 달 뒤에 다시 측정을 해보자. 십자인대 동요도라는 게 매번 측정할 때마다 달라지니까 더 나올 수도 있다.
이렇게 의뢰인을 설득하고 저는 다시 전략을 세웠습니다. 우선 만약을 대비해서요, 저희 로펌에서 진행한 소송 중에요, 십자인대 파열로 신체 감정 결과를 전부 모아봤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백 건 이상은 되거든요. 그 중에 정확하게 오 밀리미터 나온 그 감정 결과가 과연 몇 프로가 나왔냐, 이거를 저희가 다 이제 수집을 했고요. 그 중에 장애 나온다라는 이 감정 결과만 뽑아서요, 보험사에 보냈습니다. 그리고 보험사에는 오 밀리미터 딱 나왔다, 이 부분은 말할 필요가 없었죠. 왜냐면요, 한 달 뒤에 검사에서 만약에 칠 밀리미터, 팔 밀리미터가 나온다면 굳이 이게 보험사하고 줄다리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그냥 저는 보험사 담당자한테 요구했습니다. 오 밀리미터만 나와도 십사 점 오 퍼센트 재판 결과가 나왔다. 어떻게 할래? 그냥 합의할래? 아니면 소송을 진행할래? 보통 보험사는요, 이런 사건에서는 소송에 대한 거부 반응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십사 점 오 퍼센트로 합의하자, 아니면은 소송할래 라고 이렇게 했을 때 보험사가 뭐라고 했을까요? 자기들은요, 영구장애를 일단 인정 못하겠답니다. 보통 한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전부 다 합의를 한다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삼십 대였기 때문에 영구장애면 앞으로 삼십오 년 장애를 인정받는 건데, 만약에 한시장애로 끝나버리면은 당연히 금액이 훨씬 더 떨어져 버리겠죠. 담당자는요, 이 자료를 주면 검토해 보겠다라는 말만 하고 일단 일 차 통화는 끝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부터 보험사가 연락이 없었습니다. 한 달 뒤에 다시 이제 검사를 했죠. 근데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? 이번에도 처음 검사한 거와 마찬가지로 오 밀리미터, 근데 사실 오 밀리미터도 안 나왔어요. 두 번째 검사 때는 사 점 오 밀리미터가 나왔거든요. 근데 이걸 가지고 막무가내로 소송 진행하면요, 진짜 장애 없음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이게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요. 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싸우면 아무리 보험사라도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전 확신했습니다. 이 사건은 소송 가면은 이천만 원도 못 받는다. 무조건 소송 전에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. 그래서 십자인대 오 밀리미터 나온 이 검사 결과 가지고요, 보험사하고 한 달 동안 이 자료, 저 자료, 아까 제가 말했던 판결 자료 이런 것들을 전부 넘겼습니다. 결국은 십사 점 오 퍼센트 영구장애로 인정받아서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 합의를 했습니다. 이 사건을 만약 이것저것 실의가 안 따지고 제대로 파악을 안 하고 보험사한테 양보를 했다든지 아니면 바로 소송을 진행했다라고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? 아마 이게 일억 사천에 대한 합의금이 아니라 이천만 원도 못 받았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. 이 사례처럼 성공과 실패 여부는요, 이 종이 한 장 차이가 아닙니다. 그만한 경험과 사례가 있어야지만 성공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. 무작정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내가 계속 밀어붙였을 때 최악의 결과는 무엇일까? 그리고 최상의 결과는 무엇일까? 최악의 결과가 어떤 상황에서 발생을 할까? 반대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하고 주장할까? 이것만 알면요, 여러분들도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물론 저같이 사건을 수천 개 진행한 노하우로 대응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 최악의 결과는 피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전문가를 선임하려면요, 최소한 이 정도 판단은 가능한 전문가를 선임하셔야 됩니다. 오늘 보상과배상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요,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 제작해서 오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